はい, 안녕하세요. 아야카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はい, 안녕하세요. 아야카데스. お正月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今年も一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ということで、この動画が新年一発目になるので、新年の挨拶で始めてみました。改めまして、あやかです。と私は今、韓国ソウルに住んでまして、活動しています。ダンスの先生をしたり、エスエヌエスでこういう活動をしたり、ライブ配信とかをして活動しています。とこの YouTube のチャンネルでは、と私がもう韓国に来て、に住んではにねんなんですけど、韓国を知って、韓国行ったり来て、来たりして、もうごねんになるんですね。なので結構もう韓国についてよく知ってるので、と韓国によく来る人のための動画、うん、本当に韓国人しか行かないマッチ部、美味しいご飯屋さんとか、本当に最近よく流行ってる、本当に今流行ってるものを最、最短でお届けしたりしようと思うので、ぜひ見てください。 저는 아야카고요. 아야짠라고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기억이, 기억에? 기억이 쉽죠? 뭔가 아야라고 <laughs> 아야라고 하니까 너무 쉽죠? 아야카라고 하면 너무 헷갈린 것 같아요. 제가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처음 만나는 한국인 분들이 만나면 아야카? 아야코? 아까야? 이렇게 너무 헷갈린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아야짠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일단 아이, 일본 아이돌 출신이고요. 지금은 춤 선생님을 하고 이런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의 서울에 살고 있, 있습니다. 어, 제 고향은 효고라고 코베라고 아시나요? 그 오사카 옆에 있는 도시인데요. 저쪽이 출신, 저쪽이 출신이고요. 음, 제 취미는 사실은 요즘은 취미가 없는데 <laughs> 원래 취미, 취미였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취미 아닌 것 같아서 음악 듣는 거 하고 예쁜 카페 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영화 보는 거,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거 엄청 좋아해요 요즘. 앞으로 이천이십, 이천이십 년 목표는 뭔가 재밌는 취미 만들려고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뭔가 좋은 거 있으면 여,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추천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어, 앞으로는 이 동영상에서는 일본과 한국 차이 같은 거 소개하거나 아니면 제가 일본에서도 가잖아요. 그래서 그때 브이로그처럼 찍거나 뭐 여러 가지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그러면 다음 동영상은 제가 일본에서 연말을 지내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일본에서는 화려화려, 화려하게, 화려하게, 화려하게 연말을 지냈거든요. 지내요. 연말을 지내요? 맞나? <laughs> 아무튼 연말을 일본에서 지내니까, 지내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한 사람도 있는 것 같아서 <laughs> 연말을 어떻게 지내는지 그런 동영상을 찍어, 찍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은 그 일본 연말을 어떻게 지내는지 그런 거에서 봐요. 그러면 여기까지 아야카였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
더 줘. Take my breath away. 나를 숨쉬게 하고 네 몸을 밝혀줘. I can't breathe, take it off away. Take my breath away. 네 숨이 내 귓가를 덮어놔. 지금 이 순간에 너와 숨을 쉴 수 있게.